아름다운 마지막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뭔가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느덧 한 해가 가고 이제 금년 오늘 이십칠 일 마지막 주일을 맞이합니다. 일 년 오십이 주 마지막 주일은 시간적으로 보면 의미 있는 주일입니다. 특별히 올해는 코로나로 시작했던 한 해였는데 지금도 그 확산이 멎이지 않아서 계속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한 해였지만 뒤를 돌아보면 그래도 하나님 은혜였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해서 상처받고 또 낙심하고 외롭고 쓸쓸하게 고통 시간을 보냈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악을 다 용서해 주시며 우리를 품어주셨어요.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또 한 해를 돌아보면 불안하고 염려되는 그런 힘든 시간 속에 주일 예배조차 드리기 힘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래서 주일 예배 제단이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신명기 마지막 부분입니다. 모세의 죽음과 후계자 여호수아의 영적 리더십을 이양하는 그런 말씀으로 쭉 기록되어 있어요. 호렙산에서 부름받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친 모세, 그 모세의 인생을 결산하는 그 모습과도 같습니다. 출애굽 역사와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였던 모세에 대해서 아주 짧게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가, 그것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생 마지막에 정말로 모세처럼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가 그 아름다운 마지막을 맞이한 것은 모세는 사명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오늘 일 절 이하에 보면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서 약속의 땅, 지중해까지 이르는 유다 땅, 여리고 성을 넘어서 이제 남쪽 소알 평지까지 쫙 바라봅니다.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사 절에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 가나안 땅. 이 땅은 이미 하나님께서 사백오십 년 전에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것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눈으로만 봐라 이거예요. 너는 거기 건너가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광야 사십 년을 이끌고 한 시대를 이끌었던 모세의 죽음이 아주 간략하게 언급되어 있어요. 오 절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어.
모세가 어느 날 갑자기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이루어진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광야 사십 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셨어요. 광야에서 수많은 이적과 능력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그렇게 들어가기를 원했는데 가나안 땅을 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는가? 안타까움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 므리바 사건이 나와요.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목마름을 호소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요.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하십니다. 근데 모세는 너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을 소리를 하도 많이 들어왔기에 자신도 모르게 반석을 두 번이나 치면서 자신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는 외칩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목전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 그래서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모세의 인생의 삶의 결산을 우리가 보면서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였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크게 놀라운 일을 행했다는 거네요. 한마디도 기록되어 있지 않았어요. 구약 성경에 모세만큼 위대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가 호렙산에서 어? 불꽃 가운데 예수님의, 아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죠. 그리고 한평생 믿음으로 살아요. 그렇지만 지금은 느보산에 올라가서 혼자 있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쓸쓸하게 홀로 인생을 마감해요. 그러니까 결국 인생은 자기 사명이 끝나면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인생은 늙고 병들어 기력이 다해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후회하게 돼요. 그러나 모세는 늙어서 죽은 게 아닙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 모세의 나이, 죽을 때의 나이 백이십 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했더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완성하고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자기 백성들이 누리게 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하나님 영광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합니다. 인생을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 시련들이 있죠. 그래서 인생을 산다는 것이 오히려 고생입니다. 그러나 그런 와중에서도 하나님은요, 그 백성을 인도해 갑니다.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하나님의 세우신 목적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죽음의 한계를 넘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죽음을 대단히 두려운 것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허무한 것으로 생각하고 죽으면 다 끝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죽음이라는 것은 대단히 영광스러운 거고요, 아름다운 거고요, 정말로 주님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모세는요, 위대한 일을 감당했지만 장사되고 난 뒤에 묻힐 곳을 아는 사람이 없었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무덤이 있었다면 모세가 우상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삼십 일을 애곡은 했지언정 모세의 무덤은 없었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의 무덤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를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의 얼굴이 다 변화되었고 그 변화된 그 가운데 예수님과 함께 대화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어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장면입니까? 이 땅에 모세는 무덤도 없이 죽었지만 그의 영혼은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주님과 함께 있는 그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한 해를 보냅니다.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지금 보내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 땅을 존재하고 이 땅에만 소원을 두고 이 땅에 먹을 것만 추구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우리는 남은 인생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사명을 따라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을 따라가는 성도들은요, 이 땅에서 인생의 승부를 걸려하지 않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은요, 어떤 의미로서 하나님 주신 기회잖아요. 어떤 경우는 한 줌의 재가 되어서 허망하게 사라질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사명을 감당하고 영성을 소유하고 살다가 죽음 너머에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이 땅에 태어난 인간들은 예외 없이 다 동일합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무엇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사용했는가 이거예요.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소비한 사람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 가치를 위해서 주님 주신 사명을 따라 삶을 드린 사람의 가치는 너무나 큰 차이가 날 겁니다. 청도교회 목회자였던 백스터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었어요. 우리는 사명을 맡은 자들이다. 훗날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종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이 일을 귀하게 생각하고 늘 최선을 다해야 한다. 또한 이 일에 수반되는 육체적 수고 때문에 움츠려 들지도 말아야 한다. 뒤로 물러서는 건 서글픈 일이다. 대개 고귀한 사명일수록 대가가 많이 요구된다. 그리스도께서 그 무거운 대가를 친히 짊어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모이는 데 힘쓰고 그 모임을 통해 서로 덕을 세우며 효과적으로 주님의 일을 수행하자. 그러므로 우리는 있는 곳에서 우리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의 사명, 가정에서의 사명, 사회에서의 사명, 그곳에서 우리는 그 일들을 잘 감당해 나가면 우리는 그곳에 역사하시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없다 그랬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음? 오로지 영원히 남는 것은 이 땅에 없어요. 다 시간이 지나면 다 가고 다 없어지는 겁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하나님만 영원히 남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모세는요, 아파서 죽지 않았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습니다. 그는 사명에 따라 살고 사명에 따라 죽은 겁니다. 그렇다면 누가 사명자입니까? 선교사예요? 목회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에요? 아닙니다. 이 땅에 평범한 삶을 살더라도 인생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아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에게 인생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신앙은 나의 우선순위를 이루어달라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우선순위를 기꺼이 따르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모세를 부르고 사십 년간 마음껏 사용하셨어요. 그는 하나님 말씀대로 죽었고 무덤도 없지만 죽은 자가 아니라 어때요? 지금도 살아있는 자입니다. 이렇게 주의 사명을 따라 살아간 사람은요, 영원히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라간 사람은요, 영원히 살아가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이 땅에 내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요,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우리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실패할 수도 있고 돌아보면 부족하고 연약한 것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도도 우리 가운데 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일어나서 우리는 사명 감당을 위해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주님 만나고 하나님의 부름심이 그 위에 그 사명을 위해 달려가서 그 인생의 마지막에 정말로 아름답게 장식하는 그런 모습들, 이것은 바로 우리가 또 본받아야 될 모습이고 우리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도록 힘쓰고 애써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모세는요, 하나님을 깊이 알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교제한 사람이라 그 마지막에 참 아름다웠어요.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 그에게 지혜의 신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안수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히 임하여.
그리고 십 절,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 대면하시어 아시던 자다. 모세의 사역과 모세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응? 하나님께 부름받고 쓰임받았던 모세에 대한 평가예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다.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친밀하게 아시던 사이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아셨다는 거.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모세와 대면함으로써 모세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와 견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모세 같은 사람이 일어나지 않는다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는요, 하나님께 부름받고요, 항상 하나님과 깊은 만남과 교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많은 기적과 이사들을 또 행할 수 있었고, 또 그와 같은 것을 체험하며 살았던 모세는 언제나 그의 선택은요, 하나님 편에서 선택과 그의 결단이 다 하나님 편에서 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러니까 모세는요, 항상 모든 걸 선택하는 것을 하나님 쪽에서 선택했어요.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는 것을 더 택했고, 보이지 않는 자를 보는 것 같이 이제 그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나갔던 그 모세의 모습이에요. 이런 모세, 어떻게 보면 신명기 그 마지막 장에 보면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모습이 있어요. 예? 수많은 그 공적을 기록하고 멋있게 장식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응? 근데 그런 모습이 아니잖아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나팔 불고 공중에서 하나님이 친히 일어나셔서 모세를 맞이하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기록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꿈에 그리던 약속의 땅을 바라보기만 했지 들어가지 못했잖아요. 그 들어갔으면 또 얼마나 좋았을까. 백이십 세가 되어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데도 하나님이 또 데려가셨어요. 왜 이런 것들은, 그 모세가 행한 일들은 왜 신명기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지 않았나? 왜 그냥 모세가 죽은 것으로만 기록되는가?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 이유가 있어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일이지 모세 같은 위대한 지도자가 한 일이 아니다는 겁니다.
출애굽 사건이 모세가 있어서 가능했습니까? 모세를 위해서 출애굽 사건이 있었어요? 우리는요, 모세 같은 지도자가 있었기에 위대한, 위대한 일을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모세 없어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셨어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성장해 가는 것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가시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고 그 후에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우리 가운데 다 보여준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다 보여주셨어요. 신약의 바울의 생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난 뒤 어떻게 변화됐어요? 여러분, 바울은요, 바늘을 찔러도 피 한 방울 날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앞에 참고 기다리고 온유와 겸손과 눈물과 기도로 그 바울 서신들을 다 기록했어요. 왜요? 주님이 위해서 영적으로 성장해가고 주님이 그 일을 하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드러낸 거예요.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교제하는 거, 여러분, 이걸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된 아름다움을, 거룩한 백성을 만들어내고 싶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매어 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에게 있어 최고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셔서 홍해의 기적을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해 가시며 적과 꿀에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언제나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랑하고 복 주기를 원해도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을 떠날 때 하나님은 징계하시고 벌을 내리셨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상이나 철학이 아닙니다. 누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오늘 모세 인생 결산에 강조하고 있는 게 뭐예요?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한 자였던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면하여 안 자라고 얘기해요. 모세가 하나님 손에 붙잡혀 능력 있게 쓰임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거예요. 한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늘 같이 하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북극과 남극이 만년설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태양의 각도가 멀어서 태양빛이 도달하는 양이 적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태양과 거리가 멀기 때문이에요. 브라질에 있는 그 아마존, 그 열대 우림 속에는요, 수많은 생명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남극과 북극에는 생명체가 많지 않아요. 태양에 가까우면 생명이 충만한데 태양, 태양과 거리가 멀어지면 얼어 붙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믿음과 신앙이 굳어져 갑니까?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먼저가 아니라 항상 내가 먼저가 되어 생활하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등한히 하고 기도 생활 소홀히 하면서 주님이 요구하신 헌신이 멀어져 갈 때 하나님과의 자꾸 벌어지고 어느 순간에 하나씩 얼어붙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고난 가운데 절망하고 현실을 두려워하여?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못하시는 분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계셔요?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론적으로 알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가 시험을 들어 상담하러 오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을 꿰뚫어가면서 적용과 적용해가고 이해시키려고 또 노력하고 믿음의 생활을 독려합니다. 그런데 본인은 그렇게 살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권면하는 만큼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얼마나 체험하며 살아가는지는 우리가 몰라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은혜가 크고 그 사랑이 이루 말할 수 없음을 또 알고 있고 끊임없이 우리를 간섭하시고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내 삶 속에 적용시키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영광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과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삶을 놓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또 알고 있는 것만큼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겁니다. 믿음은 한번 아멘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믿었다면 무엇을 믿는지, 왜 믿는지, 어떻게 믿어야 할지를 끊임없이 알기를 추구해야 되고 또 아는 것은 행하기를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로다. 음? 모세는요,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라는 거예요. 음? 알고만 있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을 다 행한 자라는 거예요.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왔어요. 이 땅에 살면서도 항상 하늘에 소망을 두고요, 헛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왜요? 우리도 그와 같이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보이신 겁니다. 연말연시가 되면 누구나 시인이 되고 철학자가 된다고 그러죠. 삶이 무엇이고 나는 누구인가? 해마다 한 해가 지나갈 때 또 한 해가 지나가는구나. 열심히 살았는데 뒤돌아보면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회개하고 이제 새해에 더욱 열심히 믿음의 생활을 해야겠다고 다짐도 해봐요. 그러나 한 해는 지나가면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은 점점 익숙해져 간다는 거예요. 작년에도 그랬고 금년에도 새삼스러울 것이 있겠는가. 영적 면역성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영적 병은 좌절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괜히 직분을 맡아서 충성하지 못해서 아쉽다는 겁니다. 이런 고백은 내년에 분발하겠다는 그것이 아니라 좀 쉬겠다는 거예요. 연체 의욕을 갖고 열심히 시작했다가 그 의욕이 사라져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 예배만 드리고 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람들 만남도 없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상처받을 일 없고 간섭받을 일 없고 아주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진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자신이 누구이며 어떤 존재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일 때문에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기도가 있기에 신앙은 자라고 성숙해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음? 여러분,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봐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았나? 열심히 살았는데 왜 작년 연말과 똑같은 분위기고 변한 것은 없는가? 세월은 유수와 같다고 하죠. 자신의 의지와 아무 상관없이 흘러갑니다. 모세는요, 세월을 날아간다 얘기라고 했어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우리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와 같은 인생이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영원한 생명의 세계로 아름답게 바꿔버렸잖아요. 영원한 시간 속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응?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요, 또 선물이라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주님 앞에 부름받고 그 후의 모든 삶 정말로 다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그 사명을 잘 감당했어요. 응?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하나님 앞을 떠나지 않았어요. 응? 그러니까 그의 인생의 마지막에 응? 아주 찬란하잖아요. 응? 여러분, 우리도 또 모세같이 이런 일들을 행해야 돼요. 크든지 작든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우리는 잘 감당해야 돼요. 그 감당하다 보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행하시는 일들, 그 은혜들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음? 날마다 하나님 앞에 있기를 우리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있기를 우리가 늘 간절히 또 사모하고 나가면 우리 인생이 결코 세상으로 나갈 수 없는 겁니다. 그 안에서, 말씀 안에서 계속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사는 인생이요, 정말로 그 인생의 마지막에 아름다울 수밖에 없어요. 코로나로 인한 여러 가지 우리가 못했던 일, 아쉬웠던 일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잘 기억해뒀다가 이제 우리는 돌아오는 새해에는 이제 더 열심을 다해서 주어진 사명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더 하나님 앞에 있기를 우리는 더 힘쓰고 애써야 돼요. 그러다 보면 정말 하나님 함께 계시는 그 은혜들, 그런 흔적들을 우린 계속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모세의 삶이 아름다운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도 이렇게 마지막에 아름다운 이런 삶으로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모세를 봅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쓰임받아서 사명에 열심을 다한 그의